자주통일의 활로를 앞장에서 열어나갑시다. 역사적인 십사 선언 발표 열돌세를 맞으며 전령학생대회를 성대히 개최하고 있는 손에 손에 추켜든 촛불은 겨레 가슴마다의 반전평화의 불길, 우리 민족끼리의 횃불을 지펴놓게 될 것입니다.
청년 학생들이 모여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이 나고 돌아가서 이 지금 이 광경을 잊지 않고 남측의 청년 학생들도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세기 한국대학생연합 의장을 맡고 있습니다. 김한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천도교 청년회의 집행위원을 맡고 있는 이재선입니다. 저희 천도교 청년회는 북에 있는 천도교 청우단과 함께 같이 통일을 위한 활동을 앞으로도 계속 할 거라는 걸 말씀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한국청년연대 상임대표 정종선입니다. 동포 여러분 반갑습니다. 조국 통일을 위해 해내외 청년 학생들이 힘을 합쳐 반드시 통일을 실현합시다. 투쟁!
평화로운 조선반도, 조국반도와 통일된 조국을 아직 실현, 실현하지 않고 오히려 시시각각 전쟁의 위기가 고조되고 있, 있습니다.
世界的規模で莫大同盟軍事政策を転換し、平和協定を提米国は平和協定締結に尽力せよ。尽力せよ。朝鮮半島の平和と統一を実現しよう。実現しよう。 절멸시키겠다는 전대미문의 망언을 퍼뜨렸으며 이대로 간다면 조선반도를 둘러싼 정세가 핵전쟁으로 치다. 中の皆さん、最近トランプ大統領が朝鮮を完全に壊滅させる。 조국의 평화와 통일을 실현하자! 실현하자! 朝鮮半島、そして北東アジアの平和と安定を守るために 합니다. 미국의 군사적 위협을 제거하고 조선반도와 동북아시아의 평화와 안정을 위하여 조선반도의 통일을 실현하기 위하여 함께 목소리를 올려 나갑시다. 미국은 대북 적대주의 정책을 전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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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은 평화협정 체결에 나서라! 나서라! 나서라!